우리가 나이가 들면서 우리 몸은 자연스럽게 변화를 겪습니다. 호르몬 수치, 혈액이 몸을 흐르는 방식, 그리고 감정적으로 느끼는 것까지 명확한 변화가 있습니다. 여러분과 같은 많은 남성들이 현재의 삶의 계절에 맞는 몇 가지 사려 깊은 조정을 통해 새로운 힘과 웰빙을 발견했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여러분이 더 안정적이고 반응적으로 느낄 수 있도록 도와줄 5가지 실용적인 팁을 살펴보겠습니다. 각각은 실제 경험과 확실한 과학에 뿌리를 두고 있으며 여러분의 나이와 필요에 맞게 특별히 설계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5가지 안정적이고 현실적인 아이디어를 살펴보기 전에 내부에서 실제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이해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나이가 드는 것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이야기는 더 많습니다. 깊게 숨을 쉬고 편안하게 앉고 함께 풀어봅시다. 탄력이 사라지기 시작할 때 이는 보통 호르몬, 혈액순환, 그리고 감정의 변화가 혼합된 결과입니다. 이러한 변화를 이해할수록 우리는 더 많은 통제력과 자신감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남성들이 나이가 들면서 주요 남성 호르몬의 자연적인 감소가 보통 50살쯤 시작됩니다. 여러분이 60대에 접어들면 이 호르몬 수치는 20대에 비해 30% 이상 떨어질 수 있습니다. 이 조용한 변화는 때때로 남성 갱년기라고 불리며 매우 서서히 일어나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즉시 알아차리지 못합니다. 그러나 이는 낮은 성욕, 더 많은 피로, 부드러운 근육, 추가적인 체지방, 낮은 동기부여, 그리고 우울한 기분 등의 문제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한국과 전 세계의 전문가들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낮은 호르몬 수치가 심장, 뼈, 그리고 전반적인 웰빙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동의합니다. 하지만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주 몇 회의 부드러운 웨이트 트레이닝, 호박씨, 굴, 잎채소와 같은 균형 잡힌 식단, 그리고 하루에 약 7시간에서 8시간의 충분한 수면이 자연스럽게 균형을 회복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궁금하다면 간단한 혈액 검사를 통해 자신의 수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성욕이 감소하면 파트너는 혼란스럽거나 멀어질 수 있지만 이에 대해 솔직하게 이야기하는 것은 오히려 여러분을 더 가깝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연결 자체가 치유가 됩니다. 탄력은 건강한 혈액순환에 의존합니다. 혈관이 뻣뻣하거나 좁아지면, 특히 작은 혈관이 그렇다면 그 가득 찬 느낌을 채우고 유지하기가 더 어려워집니다. 고혈압, 흡연, 당뇨병, 그리고 설탕이나 건강하지 않은 지방이 많은 식단은 모두 상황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다시 말하지만 해결책은 있습니다. 매일 30분 정도 걷기, 연어와 고등어 같은 생선 더 많이 먹기, 베리와 통곡물 추가하기, 이 간단한 단계들이 혈액이 자유롭게 흐르도록 도와줄 수 있습니다.
담배를 피하고 알코올을 줄이는 것도 몸이 내부에서부터 치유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고혈압이나 콜레스테롤 약을 복용하고 있다면 그것들이 어떻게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의사와 이야기하는 것이 괜찮습니다. 그 대화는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더 많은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우리가 지속적인 스트레스에 노출되면 몸은 경계 상태를 유지합니다. 혈관이 조여지고 마음이 급해지며 몸은 반응할 만큼 안전하다고 느끼지 못합니다. 성능에 대한 걱정을 더하면 두려움, 긴장, 그리고 다시 두려움으로 이어지는 악순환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를 바꿀 수 있습니다. 4번 들이쉬고 4번 멈추고 6번 내쉬는 느린 호흡을 시도해보세요. 하루에 10분 정도의 조용한 명상이나 몸인식도 그 싸움 혹은 도주 패턴을 부드럽게 만들 수 있습니다. 파트너와 함께 손을 잡거나 단순히 기억을 나누는 것과 같은 부드러운 행동은 친밀함과 편안함을 지원하는 자연적인 유대 호르몬을 증가시킵니다. 한국에서는 많은 노인 남성들이 감정에 대해 침묵을 지키도록 자라왔습니다. 그러나 이제 진정한 힘은 개방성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부산의 67세 은퇴 엔지니어인 최 씨는 한때 너무 부끄러워 아내와 멀어졌습니다. 하지만 클리닉의 영상을 본 후 그는 조용한 의사 방문에 도전했습니다. 그가 가장 많이 도움이 된 것은 조언이 아니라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라는 말이었습니다. 작은, 꾸준한 단계, 매일 걷기, 더 나은 음식, 진정 호흡을 통해 최 씨는 자신을 더 많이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아내도 알아차렸습니다. 그의 딸도 변화를 보고 아빠 요즘 더 많이 웃으시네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 순간 그는 모든 것을 의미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몸에서 일어나는 변화는 단 하나의 원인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 가지 실이 서로 엮여 있으며 그 각각은 부드럽게 풀리고 지지받으며 새롭게 될 수 있습니다. 이제 최 씨와 같은 진짜 남성들이 힘, 연결, 자신감을 되찾기 위해 사용하는 5가지 실용적인 팁으로 넘어가겠습니다. 하지만 페이지를 넘기기 전에 다음 단계로 나아갈 준비가 되었다면 댓글에 숫자 2를 남겨주세요. 천천히 꾸준히 마음을 담아 앞으로 나아가세요. 탄력을 잃는 것은 반드시 받아들여야 할 일은 아닙니다. 여러분의 몸은 우리가 세심하게 인내심을 가지고 올바른 접근으로 지원한다면 놀라운 회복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몸의 자연 리듬을 지원하고 신체적 힘과 감정적 친밀감을 다시 불러일으킬 수 있는 5가지 실용적이고 과학적으로 뒷받침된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자연적인 호르몬 균형을 지원하세요. 하나의 주요 남성 호르몬은 성욕과 기능에 큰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이 호르몬 수치는 나이가 들면서 서서히 감소합니다. 대략 30세 이후 매년 1%씩.
하지만 이것이 여러분이 정체되어 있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의사와 이야기하고 간단한 아침 혈액 검사를 요청해 보세요. 그러면은 명확한 그림을 얻을 수 있습니다. 때때로 수치가 떨어지는 것은 나이 때문만이 아니라 스트레스나 수면 문제 때문일 수 있습니다. 일부 남성에게는 부드러운 호르몬 치료가 도움이 될 수 있지만 항상 필요한 것은 아닙니다. 사실 규칙적인 걷기와 가벼운 웨이트 트레이닝이 예상보다 더 많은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60세의 강 씨는 처음에는 확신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의사의 도움으로 그는 낮은 호르몬 용량과 근력 훈련을 결합했습니다. 그가 얻은 것은 단순한 탄력이 아니라 에너지, 따뜻함, 그리고 아내와의 새로운 친밀함이었습니다. 둘째, 규칙적인 운동으로 혈액순환을 유지하세요. 탄력은 건강한 혈액 흐름에 의존합니다. 흐름이 없으면 신호가 몸에 제대로 전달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활동적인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매주 몇 차례 30분 정도의 빠른 걷기, 자전거 타기 또는 수영을 시도해보세요. 하체를 지원하기 위해 스쿼트나 런지와 같은 근력 운동을 추가하세요. 그리고 조절력과 힘을 향상시키기 위해 부드러운 골반 바닥 운동도 고려해보세요. 서울에서 한 연구에 따르면 하루에 단지 6,000보를 걷는 남성들이 큰 개선을 보였습니다. 운동은 스트레스를 완화하고 마음을 맑게 하며 차분한 자신감을 회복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60대 후반의 과부인 류 씨는 슬픔을 관리하기 위해 걷기를 시작했습니다. 그가 놀랐던 것은 신체적 힘의 회복과 그에 따른 조용한 희망이었습니다. 셋째, 식사를 심장에 좋은 음식으로 바꾸세요. 여러분이 먹는 것은 혈액순환, 치유, 그리고 기능을 위한 몸의 건축 블록이 됩니다. 다채로운 과일, 잎채소, 통곡물, 그리고 오메가가 풍부한 생선은 모두 혈관이 제 기능을 하도록 돕습니다. 적당량의 다크 초콜릿, 씨앗, 그리고 견과류도 건강한 혈액 흐름을 지원할 수 있습니다. 설탕과 짠 소스를 줄이는 것은 익숙해지는 데 시간이 걸릴 수 있지만 그 효과는 분명합니다. 70세의 배 씨는 전통 요리를 좋아했지만 고혈압으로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그의 딸은 소금을 줄이고 허브를 더한 가벼운 버전을 제안했습니다. 천천히 그는 더 나아지고 더 탄력 있게 되며 가족과의 친밀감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넷째, 스트레스를 관리하여 신경계를 편안하게 하세요. 친밀감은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스트레스가 쌓이면 직장, 건강 또는 감정에서 오는 몸은 방어 모드에 들어가 자연스러운 반응을 차단합니다. 간단한 호흡법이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4번 들이쉬고 4번 멈추고 6번 내쉬세요. 하루에 3번만 해보세요. 조용한 마음챙김 연습이나 정원 가꾸기, 태극권과 같은 진정한 취미를 추가하세요. 60세의 남씨는 심장 문제 이후로 불안함을 느꼈습니다. 그는 접촉을 피하기 시작했고 이는 아내를 슬프게 했습니다. 하지만 차분한 대화와 안내된 이완을 통해 그는 천천히 다시 기쁨을 찾았습니다. 어느 날 밤 그의 아내가 부드럽게 말했습니다.
당신은 정말 저와 함께 있어요. 그 순간은 모든 것을 의미했습니다. 다섯째, 깊고 편안한 수면을 우선시하세요. 수면은 여러분의 몸이 재건되는 시간입니다. 호르몬을 회복하고 혈관을 치유하며 마음을 재설정합니다. 하룻밤에 6시간 미만으로 자면 기능장애의 위험이 2배로 증가할 수 있습니다. 주말에도 같은 시간에 자는 것을 시도해보세요. 화면을 끄고 저녁에는 카페인을 피하며 조용하고 어두운 수면 공간을 만들어 보세요. 작은 변화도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퇴직한 사무직 직원인 료타 씨는 늦은 밤과 카페인에 의존하며 살았습니다. 친밀감이 사라졌을 때 그는 한 가지에 집중했습니다. 침대에서 7시간 핸드폰 없이 11시에는 불을 끄는 것이었습니다. 몇 주 안에 그의 에너지가 돌아왔고 자아감도 회복되었습니다. 이 5가지 단계는 간단하지만 함께하면 강력합니다. 이들은 단순히 기능을 회복하는 것이 아니라 연결, 자신감, 그리고 평온함을 회복합니다. 이것은 여러분을 고치는 것이 아닙니다. 진정으로 지원받을 때 여러분의 몸이 할 수 있는 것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친밀감, 따뜻함, 그리고 활력의 능력은 결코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이 내용이 자신이나 사랑하는 사람에게 도움이 되었다면 이 영상을 도움이 필요한 누군가와 공유해 주세요. 그리고 알림벨을 누르고 우리의 채널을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여러분에게 정말 큰 의미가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이렇게 해주신다면 저와 제 팀은 이 프로그램을 여러분을 위해 더욱 개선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약속합니다. 이 장에서는 여러분이 그 상태에 도달할 뿐만 아니라 유지할 수 있도록 돕는 3가지 주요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이들은 단순한 신체적 도구가 아니라 여러분의 몸, 파트너, 그리고 친밀감과 다시 연결되는 방법입니다. 첫째, 안정적인 혈액 흐름을 지원하세요. 탄력은 부드럽고 지속적인 혈액 흐름에 의존합니다. 빠른 해결책이 시작하는 데는 도움이 될 수 있지만 항상 탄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긴장이나 좁은 동맥에 의해 방해받지 않고 안정적으로 유지되는 순환입니다. 그렇다면 혈액 흐름을 자연스럽게 도와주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매일 30분 정도 걷기, 수영, 자전거 타기와 같은 부드러운 운동이 혈관을 건강하게 유지합니다. 주 몇 차례 하체 근력 운동인 스쿼트나 런지에 집중하세요. 그리고 여러분의 식단도 중요합니다. 잎채소, 고등어와 같은 건강한 지방이 풍부한 생선, 그리고 수박 몇 조각이 혈관을 열어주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70세의 민 씨는 약물에서 침술까지 모든 것을 시도했지만 아무것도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심장 전문의는 그에게 더 큰 그림을 볼 수 있도록 도와주었습니다. 그의 밤다리 경련과 친밀감의 문제는 모두 순환 문제를 나타냈습니다. 꾸준한 걷기와 식단 변화로 그의 몸은 다시 자신을 믿기 시작했고 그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둘째, 마음과 몸을 편안하게 하세요.
조금의 긴장감, 걱정 또는 자기의심의 순간이 여러분의 몸을 물러서게 만들 수 있습니다. 비록 여러분의 마음은 여전히 연결을 원하더라도요. 이는 여러분의 잘못이 아닙니다. 신경계가 제 역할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이를 바꿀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보세요. 4초 동안 들이쉬고 4초 동안 멈추고 6초 동안 부드럽게 내쉬세요. 친밀감 전에 이를 연습하면 몸이 더 차분하고 열려있는 상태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또한 몸을 천천히 스캔하면서 한 부분씩 이완하거나 느리게 마음을 담아 접촉하는 것도 시도해보세요. 조용한 성격의 68세 이 씨는 일이 시작되면 공황 상태가 되곤 했습니다. 하지만 몇 가지 진정 기법과 조용한 호흡을 통해 그는 아내와 다시 조화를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아내는 마치 춤추는 것 같았어요. 서두르지 않고 라고 말했습니다. 셋째, 지속적인 정서적 자극으로 연결을 유지하세요. 나이가 들수록 감각은 항상 급하게 도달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시간, 따뜻함, 그리고 관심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종종 전이라고 부르는 것은 준비 운동이 아니라 주요 사건의 일부입니다. 작은 것부터 시작하세요. 손을 잡고 조용한 순간을 공유하거나 눈을 맞추세요. 파트너와 무엇이 기분 좋은지 부드럽게 이야기하고 그들에게도 물어보세요. 이러한 작은 순간들이 신뢰를 쌓아주며 이는 흥분을 심화시킵니다. 74세이신 한 씨는 아내와 신체적 친밀감을 나누지 않은 지 몇 년이 되었습니다. 욕망이 사라진 것이 아니라 수치심이 방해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어느 날 밤 함께 목욕하는 조용한 순간에 아내가 단순히 말했습니다. 당신은 여전히 내가 사랑했던 남자예요. 그 순간은 모든 것을 바꿨습니다. 천천히 부드럽게 그들은 다시 시작했습니다. 발기를 유지하는 것은 성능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존재에 관한 것입니다. 여러분의 몸, 파트너, 그리고 감정과 함께 있는 것입니다. 더 나은 순환, 안정된 차분함, 그리고 진정한 연결을 통해 여러분은 단지 더 오래 버티는 것이 아니라 더 깊은 것을 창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25살의 자신을 느끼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괜찮습니다. 지금은 더 지혜로워졌습니다. 그리고 오늘 느낄 수 있는 연결의 풍요로움은 그것은 젊은 남성들이 이해하지 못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모든 것을 연결하는 가장 간과된 마지막 장으로 넘어가기 전에 계속 진행할 준비가 되었다면 댓글에 숫자 내를 남겨주세요. 이제 우리가 이만큼 왔으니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여러분이 60을 넘었다고 해서 친밀감, 가까움 또는 욕망이 여러분을 떠난 것은 아닙니다. 그것은 단지 여러분의 몸이 다른 종류의 돌봄이 필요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더 인내심 있고 더 사려 깊으며 오늘의 여러분과 더 잘 조화를 이루는 돌봄입니다. 건강한 친밀한 삶은 단지 성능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의 기분, 거울 속에 자신을 바라보는 방법, 그리고 파트너와의 연결, 심지어 자신의 마음과의 연결에 관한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 그런 기분을 느끼는 것은 결코 늦지 않았습니다. 여러분이 더 나은 휴식, 꾸준한 움직임, 정직한 소통, 그리고 영양가 있는 음식으로 몸을 지원할 때 강력한 일이 일어납니다. 여러분은 단지 성적 흥분을 유지하는 능력을 높이는 것뿐만 아니라 심장 문제의 위험을 줄이고 스트레스를 완화하며 수면을 개선합니다. 기분을 좋게 하고 마음을 날카롭게 합니다. 더 자신감 있고 동기부여가 되며 안정감을 느끼게 됩니다. 사실 한국노인학회에서 실시한 연구에 따르면 다른 사람들과 정서적으로나 신체적으로 연결되어 있는 노인들은 삶의 만족도를 더 높게 느끼고 인지능력 저하도 덜 경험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는 젊음을 쫓는 것이 아닙니다. 활력을 존중하는 것입니다. 72세의 은퇴 문학교사인 박 씨는 아내를 잃은 후 그런 날들은 끝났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는 다시 그런 기쁨을 느낄 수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친구가 자신의 어려움을 해결하기 위해 생활 방식을 바꾼 이야기를 조용히 나누자 무언가가 바뀌었습니다. 박 씨는 매일 걷고 더 나은 음식을 먹고 진정 호흡을 연습하기 시작했습니다. 변화된 것은 신체적이지 않았습니다. 그의 전체 에너지가 상승했습니다. 그의 자녀들도 알아차렸습니다. 그의 손녀는 미소 지으며 할아버지, 요즘 더 많이 웃으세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그가 다시 데이트를 시작했을 때 그것은 젊어지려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기쁨은 만료일이 없다는 것을 기억하는 것이었습니다. 많은 가족들, 특히 한국에서는 남성들이 조용히 지내고 강해지며 불편함을 숨기도록 가르쳐줬습니다. 하지만 침묵을 지킨다고 해서 존엄성이 보호되는 것은 아닙니다. 종종 거리감과 외로움만 더해질 뿐입니다. 불확실함을 느끼는 것은 괜찮습니다. 질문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의사 파트너 또는 성인이 된 자녀와의 대화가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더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날의 진정한 힘은 새로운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호기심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자신을 돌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 다시 가까이 느낄 권리를 주장하는 것입니다. 여기 작은 부드러운 알림이 있습니다. 모든 것을 하룻밤 사이에 바꿀 필요는 없습니다. 한 가지를 선택하세요. 산책을 하세요. 가벼운 저녁을 요리하세요. 파트너와 솔직한 순간을 공유하세요. 잠자기 전에 깊게 숨을 쉬세요. 아니면 드디어 검진 예약을 하세요. 시작하는 데는 작은 한 걸음이면 충분합니다. 그리고 곧 여러분은 단지 친밀한 삶을 개선하는 것이 아니라 더 나은 자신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오늘 소개한 방법들을 적용하고 건강한 성생활을 이끌 준비가 되었다면 꼭 시도해보세요. 이것이 더 만족스러운 일상으로 가는 첫걸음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을 듣고 싶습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목소리가 조용히 힘들어하고 있는 누군가에게 힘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버튼을 누르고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알림벨을 클릭하여 여러분을 위해 만들어진 지원적이고 존중하는 콘텐츠를 놓치지 마세요. 우리는 여러분과 함께 이 여정을 한 걸음씩 정직함과 연민, 희망으로 걸어갈 것입니다. 여러분은 활기차고 연결된 삶을 누릴 자격이 있으며 그것은 여전히 가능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함께 앞으로 나아갑시다.